베이스가 쉽게 무너지는 여름에 주름이나 모공에 더 많이 끼더라고요. 만족스러운 수정 화장이 가능해요. 어떤 피부 위에도 발림성이나 제형이 촉촉하고 피부에 얇게 밀착되고 결 표현이 예쁘게 되는 쿠션. 안녕하세요, 숑숑이들 소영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날이 점점 더워지면서 여름 버전 수정 화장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엔 수정 화장에 적합한 제품으로 여름에도 완벽하게 수정 화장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이전 수정 화장 영상에서 수정 화장 잘 먹는 피부를 위한 꿀팁을 설명했다면 오늘은 제품 위주로 쿠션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추천드리는 수정 화장용으로 좋은 쿠션의 기준은 수정 화장을 할 때 아침만큼 스킨케어를 올려주기 힘들고 빠르게 수정하고 끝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따로 기초를 더해줄 필요 없이 발림성이나 제형이 촉촉하고 수정 화장이 웬만큼 되어 있는 상태에서 수정하는 거기 때문에 피부에 얇게 밀착되고 마지막으로 어떤 피부 위에도 결 표현이 예쁘게 되는 쿠션이에요. 이 기준에 포함되는 쿠션이 어떤 건지 많이 궁금하시죠? 그럼 같이 보러 갈까요? Go! 제가 추천드릴 쿠션은 아마 제 영상을 많이 보는 숑숑이들에게는 직업템일 수 있는 쿠션인데요. 짠! 요 피 쿠션 글래스예요. 영상에서 정말 많이 사용한 직업템이어서 첫 베이스로도 물론 좋지만 이게 들고 다니면서 써보니까 수정 화장용으로 너무 좋아서 가져왔어요. 피 쿠션 글래스는 처음에는 후루룩 예쁘게 잘 발려서 손이 많이 갔는데 워낙 발림이 편하다 보니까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결국 손이 자주 가는 쿠션이 좋은 쿠션 아닐까요? 지금은 처음 베이스를 한 상태에서 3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여기에 피 쿠션으로 수정 화장 한번 해볼게요. 베이스가 쉽게 무너지는 여름에 수정용으로 너무 매트한 제품을 쓰면 각질이 다 뜨고 뭉칠 수 있어요. 제가 지난 꿀팁 영상에서 수정용으로 크림을 휴대하는 걸 추천해드릴 정도로 사실 베이스는 기초가 정말 중요한데요. 피는 쿠션 자체에 기초 성분이 40가지나 들어있어서 따로 토너 패드로 닦아주거나 크림을 발라줄 필요 없이 딱 얹어줬을 때 쿨링감이 있어서 더운 여름에도 뭉침 없이 수정 화장이 깔끔하게 완성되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촉촉한 발림성에 딱 맞는 쿠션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아니지만 피 쿠션을 아침에 사용한 날은 수정도 피 쿠션으로 하면 닦아내지 않고 그 위에 그냥 두드려도 경계가 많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 이유가 피 쿠션에 스킨케어 성분도 있지만 아예 베이스 자체가 온천수라고 해요. 온천수가 들어있어서 오후에도 아침에 스킨케어하고 바른 듯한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수정할 때 쿠션을 살짝 찍어서 퍼프로 엉긴 부분을 살짝 밀어내고 두드려주고 밀고 두드리듯이 발라줄게요. 쿠션 자체가 워낙 촉촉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정하면 밑에 베이스랑 섞이면서 밀착이 잘 되더라고요. 퍼프로 길게 밀어내는 게 아니라 살짝살짝 수정 부분만 밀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반쪽만 수정 화장 했는데 완전 새로 한 것 같이 깔끔하죠? 나머지 반쪽도 똑같이 수정 화장 해줄게요. 그리고 오후에는 유분감이 올라온 상태여서 자칫하면 유분이랑 베이스가 뭉쳐서 텁텁하고 두꺼워질 수 있어요. 두껍게 발리는 제품은 주름이나 모공에 더 많이 끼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용으로 촉촉하지만 얇게 발리는 제품으로 꼭 선택해 주셔야 해요. 이 피 쿠션 글래스는 기본 퍼프만으로도 워낙 얇게 발려서 요즘 유행하는 스파츌라나 브러쉬, 별다른 도구 없이도 완벽한 밀착력을 느낄 수 있는데요. 수정 화장 후에도 원래 했던 베이스 두께를 유지할 수 있어서 텁텁한 느낌 없이 피부결이 맑게 표현이 돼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더 잘 보이시죠? 여름 화장이 두꺼워지면 확 더워 보이잖아요. 더욱 얇게 베이스를 해주는 게 좋은데 피 쿠션은 수정 화장 하다가 두꺼워질 일이 없어요. 짠! 이렇게 수정 화장을 다 해봤는데요. 이게 완전 축축한 글로우 제형도 아니고 보송보송한 매트한 제형도 아닌 세미 매트와 세미 글로우 그 중간의 제형이라 어떤 피부 타입에도 무난하게 피부결 보정을 해주더라고요. 정신없는 밖에서 막 발라도 만족스러운 피부결 표현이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코를 보시면 이렇게 모공 커버가 잘 되는 쿠션이라 모공 부자이신 지성분들부터 각질이 많거나 오돌도돌한 피부를 가진 건성분들까지 만족스러운 수정 화장이 가능해요. 나는 스킨케어를 소분해서 가지고 다닐 만큼 부지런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피 쿠션 클래스로 수정 화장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여름에 수정 화장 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추천해드린 피 쿠션 글래스가 30% 할인에 무료 배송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피 쿠션 글래스로 수정 화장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